햇살 가득한 날, 사람이 되기 위해 수행 중인 대학원생은 오늘도 단칸방에 갇혀 공부 중이다. 바깥 세상은 꽤나 즐거워 보이지만 오늘은 정말 집에서 할 일을 해야 한다. 어젯밤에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고 일찍 잠이 들었기 때문이다. 잠은 많이 잘수록 더 졸리다. 매년 봄에는 대학원생에서 사람으로 올라가기 위한 승급 퀘스트가 있다. 일 년 동안 차근차근 준비한 것을 발표하라는 취지지만 두 달간 한국 투어를 하느라 바빴던 대학원생은 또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할 일이 많을 때 이 할은 그 일을 하면서 보내고 나머지 팔 할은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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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빡치거나 할 게 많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기 싫어하면서 보낸다. 잠은 더 많이 자면서 더 피곤해한다.
아, 삼십 초만, 삼십 초. 어, 하기 싫어. 아.
당도 과하게 보충한다. 외향성인 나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어디를 가거나 어디를 가서 무언가를 보거나 듣거나 타거나 또 어디를 가야만 힐링이 된다. 따라서 미국 동네에 묶여 떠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답답함에 몸부림치며 점점 미쳐가는 것이다.
다 때려쳐? 다 뒤집어 엎어버릴까? 엎지는 말고 때려쳐? 그럼 나만 손해잖아. 내가 손해볼 거면 다 엎어버리고 손해보는 거지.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너무 졸려서 하던 일을 다 때려치고 밖에 나왔어요. 할 게 많은데 지금 스프링이고 뭐고 학기가 다 끝나버렸으면 좋겠어요. 다 끝나버렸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참 좋죠? 저도 알아요.
이제 내려와봐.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 음, 비타민 D. 바이타민 D.
어.
나 얼굴이 커졌나 봐.
어?
원래 이거 막 흘러내리고 그랬었는데 지금 맞는 거 보니까 얼굴이 커졌나 봐.
살쪘네.
살찌는데 얼굴도 커져?
어, 이거 뭔?
얼마나 찐 거야?
그 브이로그 보면은 이렇게 카메라다가 말을 막 열심히 계속 하더라고. 근데 난 할 말이 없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빨대가 큰 거밖에 없어서 그란데 사이즈에도 빨대를 큰 거를 꽂아줬어요.
오, 메뉴팬이네.
어, 맨유 팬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맨유 팬이 시작합니다. 맨유 팬이 시작해요. 찍혔나?
뭐 그걸 돌려, 이거 돌리면 되지.
<laughs> 아니, 이거 찍으면서 돌리는 게 안 돼.
안 돼?
응.
어, 난 되는데.
난 안 돼. 자랑하는 거야?
어.
갤럭시는 핸드폰을 이렇게 카메라를 찍으면서 돌리는 게 되는데 아이폰은 안 된다고 하네요. 새로운 사실 아셨죠, 다들?
아니, 타도 알지.
<laughs> 제가 오늘 정보를 드렸어요. 어때요? 제가 드린 정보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희 회의실이에요. 햇빛이 참 좋죠? 오늘 전사원이 브리핑을 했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아, 하여간 애들이 일을 똑바로 안 해. 응? 제가 바쁜 사람인데 오늘 날씨가 좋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올라왔는데 지금 밖에도 안 나가고 지금 안에서 이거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밖에 나갈래? <laughs> 나가자. 오! 날씨가 참 좋지 않나요? 난 여행, 여행을 가고 싶어, 여행. 캐나다. 아니면 캐나다. 알래스카. 알래스카에 가서 그 얼음 위에 이불 깔고 자고 싶네요. 알프스산 가가지고 스키 타고 슉슉슉슉. 그리스에 가서 수영을 하는 거야. 스페인에 가서 그 이비자 클럽을 가는 거지. 거기 클럽은 그 사람들, 그 스페인 사람들 키에 맞춰가지고 그 밑에가 막 거품이 깔린대. 그럼 나는 <laughs> 그 거품에 <laughs> 깔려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비자는 조금 그렇고 거품이 안 깔리는 클럽을 가야겠어. 가서 흔들어 제끼는 거지. 흔들어 제끼고 이 모든 스트레스를 털어버리고 그리고 미국으로 돌아오는 거지. 학기가 다 끝나버렸으면 좋겠어요. 빨리. 도대체 지금 몇 번째 학기를 다니고 있는지 나는 세다가 지쳤어. 대학교 때 팔 학기까지는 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지금 몇 학기인지 지금 몰라. 근데 내일 학교를 또 가야 돼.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뭐 돈 주니까 어떡해. 가야지.
이상하게 모든 일은 한꺼번에 밀려온다. 바쁠 때 일을 더 주기로 나 빼고 모두가 합의했나 보다. 그래도 코에 바람을 넣어주고 오면 잠시 부스터가 생긴다. 바쁘면 밥은 더 잘 챙겨 먹는다. 밥은 먹어야 되니까 그 시간에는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할 수 없는 타당한 이유가 생기기 때문이다. 설거지도 손으로 한다. 데드라인이 다가오면 더욱 미쳐 날뛴다.
아, 하기 싫어. 어, 이거 내가 만든 춤이야, 이거 어때? 봐봐.
막상 시간이 얼마 남지 않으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기도 한다. 잘하든 못하든 벗어날 수 있다는 설
두 번 세 번 뭐라 해도 다시 나는 따지마. 나랄라랄라랄라 생각한 거야.
잘하든 못하든 벗어날 수 있다는 설렘이 생기기도 한다. 압박감은 좀 느끼지만 자유를 얻으면 뭘 해야 할지 to-do list를 작성하며 행복해하기도 한다. 대학원생이 아니어도 우리네 인생은 늘 그렇다. 무언가를 목표로 한 지점을 향해 달려가고 드디어 깃발을 뽑으면 숨을 고른다. 긴장이 풀리면서 허탈함을 느끼기도 하고 해냈다는 성취감을 느끼기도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 자리에 계속 누워있을 순 없다. 늘 또 다음 경기가 잡히고 다시 열심히 준비해야 하니까. 그래도 무언가를 해낸 뒤에 그 작은 기쁨을 최대한 즐기는 것은 그 누구도 아닌 나 스스로에게 좋은 것 같다. 별거 아니라도 내가 괴로워하면서 해낸 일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대단하다고 스스로 칭찬하다 보면 진짜 그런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어쨌든 나는 잠시나마 자유를 얻었다. 그럼 바이.